야.
응? 어때? 매워요? 매우면 물이랑 밥이랑 먹는 건데. 이제 그만 먹어? 배 아프지? 이제 그만 먹을까? 그만 먹어도 되네.
저.
더 달라고?
네.
나는 너무 매우면 안 먹어도 되는 거야. 그치?
네. 아니, 너무 매워.
엄마 돌돌돌돌 말아줄게. 여러분 젓가락으로 안 먹고 엄마 손으로. 손으로 먹어봐.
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
그래.
이거 먹어볼게요.
응? 씹어 먹어봐. 매워? 이제 그만 먹어요. 맵죠?
매워.
이제 그만 먹자. 이제 다 먹었지? 이제 그만 먹어.
여기에 무가 또 하나가 있어.
뭐가 있어?
또 고기가 하나 남았어.
그거 먹을 거야? 나는 너무 매우면 어떻게 먹어 그거를. 안 먹, 매우면 싫다면서 매운 거 싫다 그랬잖아.
엄마가 먹어.
그래, 엄마 먹을게. 고마워. 야, 거기다 섞어 먹다니. 네가 먹어 그러면 섞은 거는. <laughs> 어때, 매워? 그럼 밥 한 번 더 먹을래? 밥 더 주라, 고기? 고기 더 줘? 응?
나
다 먹었어. 더 줘. 이제 그만 먹어.
더 달라.
에? 고기 더 달라고? 매운 고기인데? 여보, 어떡해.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나온아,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픈데.
나온아, 그만 먹자.
나온아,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픈데.
배 아플 것 같아.
어? 엄마 아빠 걸 왜 줘?
그거 엄마 아빠 거 여태껏 씻어서 준 건데? 엄마가 엄마.